구월 십일 화요일자 한국경제신문 주요 기사입니다. 먼저 일면부터 보겠습니다. 한국 찾는 유커 삼십 퍼센트 급감할 듯. 중국 정부가 한국 등에서 판매하는 해외 저가 여행 상품에 대해 대대적 실태조사에 나서기로 함으로, 함에 따라 한국을 찾는 중국 관광객이 줄어, 크게 줄어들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올 들어 한국을 찾는 중국 관광객은 지난해 동기에 비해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체결 내년 합의, 내년 중 합의 체결한다. 박근혜 대통령과 쯔엉 베트남 국가주석이 양국 간 에프티에이 협상에 속력을 내기로 합의했다는 기사입니다. 양국 정상은 원자력과 에너지 분야에서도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고척 돔 앞길이 막막하다. 서울시가 이천이십삼억 원을 들여 짓고 있는 고척 돔 야구장이 세금 먹는 하마로 전락할 위기에 처했다는 기사입니다. 고척 돔 야구장을 운영할 프로야구 구단과 매, 매, 수익시설 유치가 어려워지면서 채산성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얘기입니다. 당초 내년 초로 예상됐던 야구장의 완공 시기도 이천십오 년 초로 늦춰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한국과 베트남 정상회담 기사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예, 한국과 베트남 정상은 이천십삼 년 에프티에이 체결을 목표로 협상을 가속화하기로 하고 시월 삼 차 협상을 열기로 했다. 이를 통해 현재 연간 이백억 달러 규모인 양국 간 무역을 이천이십 년까지 칠백억 달러로 늘리자는 목표를 제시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은 베, 자, 박근혜 대통령과 쩐덩상 베트남 국가주석 정상회담에서 악수를 하는 모습인데요. 상당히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사진입니다. 제목 새로운 경제 동반자 제목을 달았습니다. 기사를 좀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자, 베트남 원전 화력발전 사업 한국 기업 진출길이 넓어진다 그랬습니다. 자, 양국 정상회담 어제 정상을 갖고요. 공동성명을 냈는데, 자, 에프티에이 날개 달고 이천이십 년 교역을 칠백억 달러로 늘리자. 현재 한 이백억 달러인데 이걸 세 배 정도로 늘리자는 얘기입니다. 고용허가제는 조속 재개 원칙만 합의했다 그랬습니다. 고용허가제는 한, 자, 정상적으로 비자를 받고 우리 한국 기업에서 일하는 에, 베트남들에게 이 일자리를 주자는 의미였는데, 이것이 이제 베, 에, 저, 에, 비자가 만기가 돼도 계속 불법적으로 체류하는 베트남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천십이 년에 연장을 중단시켰습니다. 이것을 이번에 다시 재개하기로 합의할 거라고 했는데 원칙만 제기를 하고 합의는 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좀 표를 보실까요? 자, 표를 보시면은 한국 베트남 공동 성명에 담긴 경제 분야 주요 성과입니다. 자, 미래 경제 동반자 도약을 위한 기반 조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에 칠백억 달러 양국 그 교역 목표를 달성하자. 한국 베트남 에프티에이는 이천십사 년 내에 타결을 짓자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이번에 가장 관심이 많았던 것이 역시 이제 에너지 자원 분야 프로젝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진출을 확대하는 것인데 베트남 원전 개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고요. 화력발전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 참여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이제 개발 협력 지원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베트남 과학기술연구원 설립에 협력을 하기로 했고요. 유통 물류 협력도 강화를 하기로 했고 부품 소재 공동 알앤디 산업기술에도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미국 투자자 유럽 증시 투자 삼십육 년 내 최대다 그랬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상반기에 미국 투자자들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유럽 주식을 사들이는데 가장 많은 돈을 쓴 것으로 나타났다. 유럽이 부채 위기에 따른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믿음이 커지면서 유럽 내 기업 활동이 늘어나면서 회사채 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미국 큰손 투자자들 미, 유럽 경기를 괜찮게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이, 삼 년간 유럽 경기 재정위기로 여러 가지 안 좋은 뉴스를 탔는데 올 들어서는 유럽 경기가 나름대로 괜찮다고 판단한 미국의 큰 손들이 유럽이나 증시나 채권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성장에 베팅을 하고 있고 올 상반기에만 육십오억 달러가 유럽 증시에 몰렸다는 얘기입니다. 자, 금리에 오르기 전에 자금을 조달하자는 의미에서 회사채도 본물을 이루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표를 잠깐 보실까요? 자, 유럽 회사채 시장에 몰리는 글로벌 투자 자금입니다. 이 막대 그래프는 거래액이고 꺾은선 그래프는 거래 건수인데 거래 건수나 거래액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업종에 투자를 많이 했을까요? 투자는 에너지 설비, 오일가스, 이동통신이 상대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신흥국 위기는 일시적이다. 큰 손들은 아직 베팅 중이다 그랬습니다. 아, 올 들어서 유럽, 아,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후에 신흥국 위기가 상당히 불거졌는데 큰 손들은 여전히 신흥국 증시나 채권 시장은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투자를 늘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수익성은 낮지만 앞으로는 투자적으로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템플턴이나 핀코, 골드만삭스 등은 수익률은 하락하지만 여전히 투자는 늘리고 있다. 특히 삼십 년 만에 지금이 신흥국에 투자할 가장 적기다 하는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하고 있습니다.
참 표를 보시겠습니다. 추락하는 신흥시장 펀드입니다. 제이피모건 신흥시장 채권지수, 이게 빨간 그래프고요. 엠에스시아이 신흥시장 주가지수인데 전부 다가 채권이나 주가 올 들어서 수익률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단 구월 들어서 주가는 약간 꼬리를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다시 주목받는 화건철 그랬습니다. 자, 화건철은 화학, 건설, 철강입니다. 이제 아이티나 자동차주에서 중국 경기 관련주로 이 주도주가 바톤 터치하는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기사인데 한번 기사 내용을 보겠습니다. 전기전자 자동차에 몰렸던 외국인 매수세가 중국 경기 회복 수혜 업종인 화건철, 즉 화학건설 철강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국 팔월 제조 구매자 지수, 무역수지 등 경제 지표가 시장 전망치 평균보다 좋게 나오면서 중국 경제 경착륙 우려가 해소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자, 작은 제목을 좀 한번 보실까요? 다 본 것처럼 중국 경제 경착륙 우려가 줄었다 그랬습니다. 중국 아, 팔월 들어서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즉 피엠아이 지수가 상당히 좋아졌고요. 팔월에 수출도 무역 수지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비, 투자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축에서 중국 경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중국 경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중국 경제 수출 비중이 한 이십오 퍼센트 되기 때문에 중국 관련주에 증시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제 코스피 삼 개월 만에 천구백칠십 선 회복했습니다. 이제 이십오 포인트 정도만 하면은 이제 이천 선을 회복하는데요. 두고 봐야 될 일이고요. 자, 현대제철, 엘지화학 등 강세, 건설주는 지난주부터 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표를 좀 보실까요? 업종별 삼 분기 순이익 추정치를 보겠습니다. 자, 업종과 이 팔월 초와 현재를 비교해 보면은요, 화학은 팔월 초보다 현재가 상당히 추정치가 좀 좋아졌습니다. 철강, 금속도 좋아졌고요. 건설은 좀 안 좋아졌습니다. 전기전자 좀 안 좋아졌고요. 자동차도 뭐 비슷합니다. 조선은 좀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제 유가증권시장 업종별 상승률입니다. 어제 코스피 지수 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보면은 일 퍼센트 이상 오르면은 선전을 한 건데 이 증권과 건설, 기계, 화학은 아, 코스피 어제 평균 수익률을 좀 웃돌았습니다. 진정한 친구가 왔다. 쩡덩상 베트남 국가주석이 박근혜 대통령을 맞으며 한 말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역사적으로 굴곡이 있지만 이번 양국 정상회담을 계기로 진정한 친구 국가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한국경제신문이었습니다.